안녕하세요. 달콤한 이입니다 오랜만에 보령에 있는 목마산에 일몰 보러 왔습니다. 일몰도 보고 날씨가 좋으면 별도 좀볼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어요. 지금 보기에는 날씨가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몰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저쪽 끝에 안면도 끝자락도 보이고 지금 해가 몇 시지? 약한 시간 뒤면 해가 바다 넘어도 넘어갈 것 같습니다. you yeah.